안녕하십니까. 도헌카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도헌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또 두 번째 영상으로 또 인사를 또 드리게 되네요. 뭐 첫 번째 영상은 조회수가 저 십팔 회 어마어마한 숫자의 저 조회수를 기록을 해가지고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회원수는 구십오 명인데 십팔 회 아주 엄청납니다. 뭐 상당히 좀 고무적이고요. 그리고 아마 조회수는 이제 앞으로 계속 새로운 영상이 나올 때마다 늘어나지 않을까 내심 좀 기대를 하면서 보다 나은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노력을 좀 하고 있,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마 해가 거듭할수록 그 영상이 아마 이제 좀 많이 자연스러워지면서 조금씩 재밌는 내용도 곁들여지지 않을까 라고 좀 생각하고 싶고요. 그러려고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. 그 두 번째 영상은 사실 첫 번째는 뭐 인사차 드렸던 영상이고요. 두 번째 영상은 제가 요즘 새벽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그 아침 등산을 하면서 그 저 자신과의 한번 또 다시 그 싸움을 좀 시작하고 있는 거거든요. 일단 제 자신이 제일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몸 관리, 그 다음에 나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그 통제력, 그리고 세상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마인드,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실천력, 그리고 실패 속에 얻어지는 그 깨달음이라든지 교훈을 좀 많이 얻고자 그 최근에 좀 많이 그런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또 하다 보니까 세상이 참 또 살아볼 만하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거예요, 최근에. 여태까지 뭐 이제 하나의 목적만 갖고 계속 이렇게 좀 살아왔었고, 그리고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제 현실적인 것들이 너무 많이 뭐 저를 괴롭히는 경우도 있었고, 또 그 일로 인해서 또 즐거움을 찾았던 경우도 있고, 근데 다 이런 경험이 뭐 지나다 보면은, 지나서 되돌아보면은, 아, 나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구나. 그리고 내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끔 그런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좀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최근에 좀 많이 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분명히 이제 뭐 저 자신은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십 퍼센트 범위 내에 들어가는 사람이다라고 전 저 자신을 믿고 있거든요. 그런 모습, 앞으로 살아가는 모습, 그리고 이루어나가는 모습, 이렇게 영상으로 이제 만들어 놓다 보면 이 년 후가 될지 삼 년 후가 될지 아니면 오 년이나 칠 년 후가 될지 분명히 저는 뭐가 돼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과정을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놓고, 아, 그때 이런 날에 이런 얘기를 또 했었구나, 또 이런 마음가짐을 갖고 있었구나, 아, 그때는 또 너 표정이 좀 이랬었구나, 얼굴 인상이 좀 이랬구나 라는 자료를 만들어 놓으면은 아마 상당히 좀 뜻깊은 일이지 않겠냐 라는 의도에서 이렇게 좀 영영, 영상을 좀 재미는 없더라도 좀 만들어 보려고 계속 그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뭐 대부분 저희 카페에 오시는 분들이 또 저하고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뭐 쑥스러워 할 일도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뭐, 뭐 그분들도 욕은 안 하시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좀 한번 동영상 찍어가지고 이렇게 또 해보니까 뭐 또 뭐 잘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또 요런 부분은 조금 다음에 이제 할 때 좀 보완을 해서 좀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라고 또 이렇게 격려도 해주시고, 그래서 어 괜히 겁먹어가지고 이런 시도 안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내 자신을 이렇게 밖으로 표출을 하니까 또 새로운 거를 좀 얻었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, 저 자신한테도 어 그래 너 참 자신감 있게 잘한다 뭐 라는 뭐 자화자찬도 하게 되고 해서 뭐 영상 또 이렇게 두 번째 영상을 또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. 뭐 다음에 또 세 번째 영상, 네 번째, 다섯 번째 계속 만들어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조회수도 분명히 이제 늘어나야 됩니다. 이제 십팔 회, 첫 번째 영상이 십팔 회면 두 번째 영상은 십구 회까지는 가야 되거든요. 이제 발전되는 모습이 보여져야 되니까 많이 클릭해 주시고, 재미없는 내용이라도 한 번씩 더 봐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